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하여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만 의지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내 것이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날마다 주님 주신 말씀을 들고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찬양드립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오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사십일 쪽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윗이 큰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삼키려 할 때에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우리 중 십중 팔구는 그 사람을 향한 미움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누군가 나를 삼키려 할 때 정말 마음이 힘든 것은 그 사람의 위협에, 위협에 의한 나의 두려움이나 괴로움보다는 그 사람을 향한 미움과 증오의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면 그때부터 진짜 괴로움이 시작되고 증오와 미움으로 가슴의 아픔이 깊어지기 때문이죠. 그 사람이 나에게 준 고통에 고통을 더하여 아픔이 오히려 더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다윗은 그가 사람에 의해 괴로움을 당하였을 때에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다윗은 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며 부르짖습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이상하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에게 괴롭힘을 당했으면 그 사람과 맞서 싸워야 할 것 같은데 다윗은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그러니 이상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이것이 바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들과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씨름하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어떤 일을 당하여도 믿는 사람들은 그곳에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의 삶의 통치자이시며 이 세상의 통치자 되시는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과 씨름합니다. 자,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두려움은 우리를 거짓되게 만들고 우리를 넘어뜨리는 가장 강력한 감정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하나님을 더 의지해야 합니다. 나를 두렵게 하는 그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나 미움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지요. 오직 나에게 담대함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누구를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누구를 의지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좋든 싫든 닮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누군가 악한 감정으로 우리를 괴롭힐 때에 그 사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삼키려 할 때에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께 엎드리십니까? 하나님만 바라보십니까? 사람 앞에 서면 미움이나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진정 넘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나를 도우시는, 나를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사람이 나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하는데 그들에게 욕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하나님께 엎드린다는 것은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어찌 보면은 굉장히 억울한 일이죠. 그러나 우리는 억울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니, 억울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욕을 하게 되면 나의 감정만 더 상하게 되고 내 입은 그 사람을 향한 욕으로 더러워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아무리 나쁜 사람일지라도 그를 미워하며 욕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누군가에게 욕을 해주고 싶으면 더욱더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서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 엎드려야 합니다. 아, 그렇다면은 나의 이 억울함은 어떻게 풀면 되는 걸까요? 나의 이 억울함은 어떻게 푸느냐고요? 다윗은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억울함을 어떻게 해소해야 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자, 팔 절 말씀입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자, 이렇게 보면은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죠. 무슨 말씀입니까? 억울함과 괴로움 때문에 흘리는 자신의 눈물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그 방울방울 다 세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거라는 말씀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다 세고 계시면은 된 것 아니겠습니까? 너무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내가 괜히 심판자, 심판자가 되려고 하다가 나도 같이 망합니다. 나도 같이 넘어집니다. 그러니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당한 억울함과 괴로움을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의 눈물을 헛되이 여기지 않으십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거죠. 자, 이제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나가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니 오늘 말씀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억울함을 다 계수하고 계십니다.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는 것이지 사람에게 내가 심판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괴롭힐 때에 그를 미워하거나 그에게 맞서기보다는 하나님께 나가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인의 올바른 신앙 자세입니다. 사람과 싸우면 결국 함께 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씨름하여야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사람과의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향한 나의 눈물을 분명히 기억하시는 하나님께 나가 아뢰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이러한 축복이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이 많습니다. 괜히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추호라도 내가 그들에게 맞서거나 내가 심판자가 되어서 그들을 응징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나의 눈물을 아시며 나의 이 모든 심령을 아시는 하나님께 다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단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의 이 괴로움을 주님 해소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삶을 주관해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명절도 다가오고 있는데 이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우리의 삶이 정상적인 삶, 일상적인 삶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그리고 또한 우리 가운데 또 육체적으로 어려운 분들 많이 계시죠. 육체적인 질병 가운데 있는 분들, 우리 특별히 최정화 형제, 그리고 또 정창순 권사님 위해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노권사님들, 우리 노집사님들의 건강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잠시 동안 묵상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참으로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이 억울한 일을 당하고 압제를 당하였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자신의 억울함을 다 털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심판자가 되지 않았습니다. 심판자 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억울함을, 자신의 모든 상황을 다 아뢰고 맡겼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지혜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억울함, 나의 괴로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 주님께서 해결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씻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의 눈물, 나의 아픔 주님께서 다 담당하셨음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도 눈물 대신 기쁨, 오늘도 한숨 대신 찬송을 주님 앞에 올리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민족의 명절이 다가오는데 아직까지도 코로나가 기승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루속히 이 땅 가운데 코로나가 소멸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운데 육체적 질병을 겪고 있는 분들 계십니다. 최종화 형제, 정창승 권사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치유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권사님들, 우리 노집사님들 연세가 들어서 이제 육신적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또한 육체적인 질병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